자, 어제 하던 거 이어서 합시다. 슬라임 스크럼블. 아, 잠시만요. 아, 잠깐만. 아, 집에 보일러가 고장나서 춥네요. 아, 네, 안녕하세요. 모래성에 살고 있는 북극곰 다이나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어제 하던 거 슬라임 스크럼블 이어서 합시다. 두 시간 이십구 분 했네요. 음, 원래 대로라면은 금방 가야겠지만, 가야겠지만, 니, 니세요? 평균 렙 이십 렙을 찍고 가겠습니다. 평렙 이십을 찍고 가겠습니다. 아... 음, 이렇게 내려가면은 죽는 거 확정인데, 얘 빼고 그럼. 너가 다 도와줄. 아스티아. 혹시나 대비해서 한 이십 정도만 찍고 갈게요. 빰빰 빰. 클라우에서 무슨 일을 당할 줄 알고 풍덩! 바닷속에 빠지자 서서히 빛의 막이 나타납니다. 나는 못 믿어. 일로 들어가지도 못하네 이제. 아, 렉 걸려요. 아니, 내가 뭘 돌린다고 렉이 걸려. 아, 제발. 어우, 진짜 센데 얘네들? 와, 이거밖에 안 돼? 경험치? 좋아, 좋아.
신작으로 우리 아빠는 용사랍니다 만드신 그분 작품이네? 네, 그분 전작품이에요. 그거 하려고 하다가 이게 그게 후속작이라서. 으아, 꼬마야 괜찮니? 왜 이런 곳에서 혼자 있는 거야? 밖으로 나가려다가 후에 길을 잃었어요. 그래? 그럼 데려다 줄게. 날 따라오렴. 어? 뭐야? 밖으로 나가려고? 안에다 데려다 주면 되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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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밖으로 나가는 거야? 밖으로 나가는 거네. 아, 진짜 밖으로 나가는 거야? 나도 데리고 들어오는 건 줄 알았는데. 밀크쉐이크, 밀크쉐이크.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역시 RPG의 묘미는 노가다지. 근데 구조 자체는 그렇게 노가다 안 뛰어도 되는 구조 같은데. 어? 음. 와, 이십 렙 못 찍겠다. 그냥 갑시다. 아, 귀찮아. 씨, 갑자기. <coughs> 말이 됩니까? 경험치 뒤지게 안 주네, 저거. 어, 여기 있다. 데려다줘서 고마워요. 그래, 내 이름은 다이나, 네 이름은 뭐야? 제 이름은 멜로디예요. 어. 응?
아, 그럼 당신이 다이나님? 어, 어. 이럴 수가 큰 신뢰를 보냈군요. 그러면 저도, 저도 플로나 유적지에서 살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저는 가족이 없습니다. 어머니와 인간과 결혼하신 후 전 마왕이 결전에서 참전하시고 행방불명이 되셨어요. 그래, 좋아. 아, 네? 가, 감사합니다. 그럼 먼저 플로나 유적지에 가서 기다릴게요. 당황스럽다. 응. 지금은 환상의 섬이 보이지 않네요. 뭐, 뭔, 뭔 소리야? 따, 서브 퀘스트 뭐 안 열렸으려나? 그렇지, 안 열렸지. 그냥 갑시다. 나중에 몰아서 해도 되니까. 파티는 교체하고 가자. 그지? 그지? 헤라, 헤라운드랑 스파이더야. 너네 잠깐 빠져있어. 너네 내가 나중에 키워줄게. 역시 초반 멤버가 짱이지. 이제 그 부쩍 늦기, 늘었긴 했네요, 애들이. 애들 숫자가 좀 많이 늘었어. 아이, 좋아. 플라워 갑시다. <clears throat> 마한군은 인간이 살던 마을을 통째로 날려버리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우리는 몬스터 혁명군은, 아, 우리 몬스터 혁명군은 그런 잔인하고 흉악한 마한군에게 반기를 들고 반란을 일으킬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규모를 넓히고 있으며 여러분의 도움을 받기 위해 여기에 왔습니다. 허, 몬스터 혁명군이라. 흠. 그걸 어떻게 합니다? 아, 네? 예전에도 혁명군이라는 놈들이 있었잖아. 마, 맞아, 맞아. 그러고 보니 처음이 아니네. 걔네들이 어떻게 됐다는 건지 생각 안 나? 어, 맞아. 혁명군이랍시고 우리 용사들을 학살했었다고. 어, 뭐, 무슨... 왜 저렇게... 어머, 아, 그, 그런 게 아니에요. 말 너무 빨라요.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 이 괴물 녀석들아. 우리 마을을 지키자. 몬스터들을 잡아서 족쳐라. 죽여라. 저 몬스터는 해로운 몬스터다. 아, 여, 여러분 오해가 있으시...
이어 기까지 쫓아오진 않겠지? 하, 그런 것 같아. 사람들이 믿어줄 줄 알았는데. 그 사람들 분명 예전에도 우리 같은 혁명군이 있었다고 했었는데. 그래. 그 옛날 혁명군은 용사들을 학살했었다고 했었지? 저도 언젠가 얼핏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를 그런 자들처럼 보고 공격한 건가? 하, 이제 우리 어떻게 해? 글쎄. 우리들은 착해지기 위해서 노력했었는데 왜 알아주지 않을까? 착한 몬스터가 된다는 건 기존의 몬스터들에게 배척받는 것을 각오하겠다는 것이 되는데 인간들도 우리를 믿어주지 않는다니. 아, 아무도. 그 마음 이해하네. 어, 잠깐만, 이게 아니네? 그 마음 이해하네. 다, 다, 당신은 마왕 바실? 저, 저자가 마왕? 마왕이 어떻게 여길? 만나뵙게 돼서 영광이군, 다이나군. 나는 마왕군의 수장인 바실이라고 하네. 마, 마왕이 진짜 오다니. 최근 혁명단이랍시고 이것저것에서 헛짓하고 돌아다니는 자들이 있다고 하던데 혹시 자네들인지 궁금해서 내가 지인이 이곳까지 찾아왔다네. 그리고 쿵쾅거리는데 왜 천지가 개벽되는 것 같아? <laughs> 부정하지 않는 걸 보니 자네들이 맞나 본데. 설마 우, 우리를 죽이려는... 다이나 그리고 모래성 잠깐만. 나의 마왕군에 들어오지 않겠나? 아? 뭐, 뭐라고요? 자네들도, 자네들도 잘 봤겠지. 피땀 흘려 노력한들 인간들은 자네들, 자네들의 노고를 알아주지 않는다. 자네들과 다르면 전부 죽여버리지. 자신들과구나. 그게 착하든 나쁘든 상관없이 말이다. 자네들은 그런 자들을 위해 그 아까운 목숨을 버릴 수 있겠나? 그 정도로 하찮은 그릇인가? 난 그런 기분을 잘 알지. 나와 함께 그 자들을 향해 복수하는 거다. 자, 어떤가? 속으시면 안 됩니다. 어, 형님. 아... 이것도 엔딩인 것 같으니까 한번 봅시다. 미안.
아쉽군. 지금껏 자신을 따랐던 혁명군을 그리 쉽게 몰살할 정도로 비정한 인물일 줄이야. 마왕이 당신에게 왜 흥미를 보였는지 모르겠나? 당신이 과거의 마왕과 닮았기 때문이었다. 어? 이렇게 쉽게 굴복하다니 정말 실망했어. 마왕이 당신을 이용하기 위해서 그런 제의를 했다고 생각하나? 틀렸어. 마왕은 너를 테스트해보려고 떠본 것이었다. 멍청하게도 너는 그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고 말이야. 테스트? 어쩌면 당신이 우리 몬스터와 인간의 마지막 희망이 되었을지도 몰랐지. 하지만 당신은 그 테스트에 넘어가 버렸고 그 희망 따위는 사라졌지. 무슨 소리지? 마왕은 당신을 통해 과거 이루지 못했던 염원을 이루고자 하였다. 하지, 여기까지만 알아두거라. 그리고 당신, 당신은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 실망이군. 아, <gasps> 아, 나보고 실망이래. 근데 나 이거 엔딩인 것 같아가지고 본 건데? 그래, 데드 엔딩이었구나. 자식들. 저기서 제의를 받을 거면 제가 왜 혁명군을 만들었겠습니까? 상식적으로. 어, 잠깐만. 야, Q가 선택도 돼? 아, 그래서 떡밥은 받네요. 아, 다 왔다. 당연히 거절해야지. 뭐라? 너희들을 믿지도 않는 인간들의 편을 아직도 돕겠다는 거냐? 아직도 들겠다는 거구네. 이봐. 이렇게 쉽게 무너질 정도의 혁명군 모래성이었다면 애초에 만들지도 않았어. 어? <laughs> 역시 자네들은 그들과는 다르군. 그, 그들? 그보다 나는 당신이 우리를 공격할 줄 알았는데 왜 공격하지 않죠? 우리는 영업제의라는 곳뿐 일뿐! 아, 잠깐. 자네들을 몰살시키려 저장한 것은 아니네. 지금은 말이야. 지금은?
그리고 하나 더. 우리 마왕군은 지금부터 요정계의 전쟁병기를 찾으러 갈 것이다. 바로 아마겟돈과 크로노스 말이다. 아래? 너도 알겠지? 요정계를 몰살시킨 최강이자 최악의 병기. 그 살상 무기를 왜? 마사카! 그 설마다 인간들에게 사용할 예정이지. 뭐, 뭐라고? 인간들의... 그렇다면 마왕군을 결성한 이유 역시 당연 말할 것도 없이 인간들을 말살시키기 위함이다. 뭐? 그렇다면 우리 아틀란티스에게 마왕군 영입 제의를 당시 했던 말이... 그땐 눈 간지러워서 당연히 헛소리라 생각했지만 설마 요정계의 병기를 사용한다니. 단단히 미쳤군. 여, 여왕님 말에 의하면 그건 마왕군 내 비밀정보 아니었나요? 그걸 우리에게 알려줘서 당신들을 좋을 게 뭐가 있죠? 마지막 기회다. 만일 우리가 병기를 찾으러 가는 것을 막으로 쫓아온다면 그때부터는 자비를 베풀지 않겠다. 다만 우리가 병기를 찾는 것을 방해하지 않는다면 마왕군의 뜻에 가담하는 걸로, 가담한다는 말로 받아들이지. 그, 도발하는 거군. 마, 당신은 대체... 조만간 다시 뵐, 음, 아, 저, 아, 조만간 다시 만나게 될지도 모르겠군. 모래성. 당신은 분명 호걸탑에서 군단장? 중력? 그라비티였었나? 마왕 바실. 우리에게 영입 제의를 해올 줄이야. 일단 우리가 그 제의를 거절한 이상 더 이상 선택지는 없습니다. 어. 마왕이 우리를 아틀란티스에 영입 제의를 했을 때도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우리들의 계획을 방해하지만 않는다면 우리 마왕군의 뜻에 가담한 것으로 알겠다라는 말이죠. 잠깐, 그렇다면 저는 아틀란티스를 지키기 위해 마왕군을 건드리지 않기로 했습니다만 얼마 안가 마왕군은 크랑킨을 아틀란티스에 떨어뜨렸습니다. 마왕이 말한 대로 건드리지도 않았잖아요. 그때 왜 공격한 거죠? 우리들의 계획을 방해한다라는 말의 의미는 아마 저희들의 존재 자체가 계획에 방해된다는 의미가 아닐런지요. 그 말은... 그들은 조만간 우리 혁명군을 공격해올 겁니다. 왜냐하면 그대로 뒀다가는 마왕군을 방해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죠. 그, 그런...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물론 마왕군이 요정계 전쟁병기를 손에 넣지 못하게 막는 게 되겠네. 후, 이제야 단장이 돌아왔군. 마왕은 분명 옛날 요정계를 멸망시켰던 전쟁병기 아마겟돈을 손에 넣겠다고 했어. 그리고 고대 태양인들의... 태양인들은 또 누구야 갑자기. 전쟁병기 크로노스 또한 노린다고 했고. 두 병기 모두 각각 다른 장소에 묻혀있는 병기들이야. 아마겟돈은 뱀의 숲에, 크로노스는 태양인 유적에 묻혀있다고 해. 또 태양인 유적은 영월동굴 지하 폐광 밑에 잠들어 있어.
마한군이 태양인 유적을 지하 폐광에서 파낼 때까지는 얼마나 걸릴까? 아마 며칠 정도는 걸릴 거야. 그 사이 뱀의 숲을 탐색하러 가겠지. 아마겟돈을 찾으러. 그렇다면 우리가 먼저 가야 할 곳은 뱀의 숲이 되겠군. 좋아, 그럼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뱀의 숲 아마겟돈을 마한군에게 넘기지 않게 막는 거야. 반드시. 준비가 되는 대로 뱀의 숲으로 쳐들어간다. 그럼 이제 해산. 마한군이 말한 그들이란 거. 뭐 캐스트 없나? Hi. 뭐 캐스트 없나? 그냥 이렇게 갑시다. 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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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장. <clears throat> 뱀의 숲 간다. 뱀의 숲을 나는 간다. 그냥 저것도 안 읽었네. 아, 여기에 마한군이 노리는 아마겟돈이 있단 말이지? 마한군이 먼저 도착했으려나? 일단 우리가 먼저 찾아내야겠어. 이거 누구의 알이죠? 를 발견했다. 엥? What? 뭘 얻었다고? 도대체 무슨 알이 이렇게 이리 맛있죠? <laughs> 저게 뭐야, 씨. 뱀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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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뱀이다. 뱀이다. 뱀 하나 잡는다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왠지 여기 숨어있을 것 같지 않아요? 그림? 뭐야 이건 또. 아, <clears throat> 포도를 발견했다. 음, 여기 길 있고.